크론입니다. 오늘 자, 제가 방금 전에 영상 두 개를 찍고 또 찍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또 이 편을 그냥 막장 바로 찍을 거고 내일 또 바로 찍을 겁니다. 잠시만. 자, 오늘 제가 태양의 후예라는 탈출맵을 가져왔습니다. 자, 자, 잠시만요. 자, 저기 게스트분 한 명. 시용 자기소개.
내 이름은 송중기예요.
아이씨. <laughs> 자, 자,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 낙타, 낙타님이고요.
내 이름은 송중기예요. 송중기.
낙타, 낙타님 지금 뭘 처먹고 있거든요? 그만 처먹으세요. 돼지세요? 아, 죄송합니다. 자, 태양의 후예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대저택 대마당의 비밀. 자, 에프피, 어, 뭐, made by, 어, 에프피에스 사령관, no mods, no, no setting, no cheat. 자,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자, 여기 상자가 있는데 가져가지 않겠습니다. 내 이름은 손중, 송중기. 오늘, 아, 니가 읽어, 니가 읽어, 니가 읽어.
내가 송중기야. 넌 김구야. 내 이름은 송중기.
<laughs>
오늘은 태양의 후예 마지막 날 찍는 날. 지금 시간이 늦었다. 어서 세트장에 가자. 일단 방어룸에 가서 옷을 입자. 어, 여기 있네. 응? 올라가자.
올라가자. Weapon room.
방화룸.
Weapon, 무기. 웨폰이 무기죠. 아무것도 없어요. 저 웨폰이 무기죠. 무기, 무기. 어, 여기 돈이 있네요.
뭐 있어?
네.
아!
아, 이 액자 수상하죠. 수상, 수상하지 않네. 저 잠시만. 지갑을 찾았으면 밖으로 나가자.
어, 여기 뭐가 있어?
이제 지갑을, 어, 그거 송중기가 입어야 됩니다.
가죽 옷을 입자. 내가 송중기야.
빨리 입으세요.
안 나와.
네?
어, 나왔다.
어, 다 입었네요.
내가?
네. 자, 파머 from maker 지갑을 챙기세요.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아니, 님 보셈 인벤토리 가봐. 자, 내려, 내려가래요.
없는데?
아니, 있잖아요. 입고 있어요, 님.
나 입고 있어?
네.
무슨 옷?
가죠.
가죽 내가?
지갑을 찾았으면 밖에 나가자. 자, 밖에 나가자. 밖에, 밖에. 밖에, 밖에가 여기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자, 아, 맞다. 우리 집마다 어딘가에 열쇠를 있을 텐데 찾자.
찾자.
아, 또, 아, 나 욕날 뻔했다. 이 땅, 이 땅 다 파, 아, 여기 있네.
여기가 어, 찾았다.
아, 어, 꽝, 아, 꽝.
열쇠.
꽝 버려.
나가자. 열쇠 찾았다.
네, 나갑시다. 저는 주로 막탐님 말고 라컬님이라 했는데 저가 초폰을 초기화시켜가지고 망했어요.
저기 병실이야. 어서 병, 버스 정류장으로.
보스 정류장?
저기요. 아니야.
저기 뭐가 있네요.
응? 응.
버스 정류장.
됐다. 응? 화살 백원만 스물아홉 개 있네. 다리 출발.
출발. 어허.
다리.
아씨! 야, 나 걸어가야 돼!
<laughs> 아, 피해지 걸렸어. 응? 맵이 끊어졌.
싱.
맵이 끊어졌대. 아, 하지 마!
다리가 끊겨졌다. 할 수 없이 점프맵, 점프맵. 점프맵. 상자.
가야 돼.
이 정도면 그냥 지나잖아요.
너무 심해. 아무것도 없어?
네, 종이, 꽝. 다리 끊겼는데.
응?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난 타야지.
아이, 고작 이, 이거, 이런 걸로 타요?
탈 수가 없어. 뭐야? 일곱.
아니, 우리 세트장도 테러의 습격을 당한 듯하군. 젠장. 본 세트장은 이전, 본 세트장은 이전되어 있습니다. 있습니다. 송중기, 아니, 니가 읽어야 돼. 오, 다이아가 뭐?
세트장 일 층 어.
아.
응. 뭐야?
렉이 쪼는데? 저기 상자 안에 뭐가 있을까?
오케이, 낚싯대.
응, 나 좀 구해줘. 낚싯대로 좀 끌어올려줘.
자, 점프만 안 하고 그냥 저기로 가면 되네.
아, 맞네.
초보신 분들은 저렇게 하세요. 음, 드라마 일동 동굴로 누가 들어갈래?
내가 들어갈게. 자, 인챈트병을 네 개만 가질게, 나. 공평하게. 이거는 삼십 개 가져갔다, 나. 낚싯대는 하나 가져갔고, 화살도 하나 가져갔고, 육십사 개 가져갔다. 자, 인챈트, 인챈트 할게. 어, 나 링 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먹고 있어, 지금? 어?
아니요.
됐다.
인챈트 찬스. 아, 인챈트 찬스인데. 잘 떨어진.
같이 먹게.
그리고 칼 아, 기모띠 맛있게 먹어주는 센스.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자, 다시 다시
이게 못 먹는데?
저기.
응,
접선. 칼이다. 님, 저, 개.
구 레벨. 아, 삼십 레벨 되지가. 어! 뭐지?
님, 저 개잘뜸.
잠시만. 강타투가 좋아, 날카로운 원이 좋아.
날카.
너 뭐해? 하지 마!
<laughs> 님, 님.
응?
근데 이쪽, 이거 진짜 드라마에서 이렇게 하나요? 자, 제가 어제 목요일에 태양의 후예를 보기 시작했어요. 자, 만약에 이 영상 끝나면 송중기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내가 송중기.
내가 송중기.
님, 왜 다이아칼이?
아,
아, 죄송. 죄송, 죄송. 와, 진짜 파... 저 죽어요. 한 대 더 맞아요. 죄송합니다. 자, 제가 잘 따르겠습니다.
뭐야?
아, 안 하겠습니다.
알았어.
저, 어, 날카포입니다.
칼 뭐야, 근데? <laughs> 아, 형님, 형님. 아, 활이 있어.
죄송합니다.
어, 활은 전혀.
저도 활 있어요. 진짜 못 쏘네. 송중기 맞음?
응. 나 물속이라서.
음, 죄송합니다. 자, 잘 따르겠습니다.
피 몇인데?
아, 죄송합니다.
뭐야?
끊겠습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나 토마토 케첩 묻었어.
내려오세요, 님.
안 아파?
휴먼 탄광 하는 장면을 찍고 있나? 잠시만요.
응. 어? 아무것도 없다.
자자, 방송.
오지마. 먼저 가.
대장님! 야, 야.
어, 뭐야, 연결 끊겼어, 갑자기.
됐어. 저기서 한번 자도록 하죠. 님?
가고 있어.
송중기 빨리 와라.
때리기? 야, 밀치기 치고 있어.
빨리 자산.
봤어.
아니, 한번.
어, 시, 하나, 둘, 셋.
세이프.
아, 가, 가서 환란데 쓸 거다.
아, 죄송, 아, 어?
안 된다.
아, 아, 아니, 진짜, 아니, 저 죽을 뻔함. 진짜, 와, 피, 진짜.
야, 상자에 뭐 있냐?
와, 아, 이거 있었습니다.
다시 두 개 먹어야 돼.
알겠습니다.
가자. 슈, 건너자.
죽으면,
죽으면 아이템 다 사라져?
네, 그러, 여기 가시투가 있습니다. 아, 가시쓰리가 있습니다.
내놔.
아, 잠시만요.
아니면 화살로 죽여버릴 거다.
<laughs> 잘 가라.
갑옷 벗어. 어, 아이템이 없어.
이, 아니! 아! Why, 렉?
다시 내놔.
죽었어요. 아, 렉 졸죠. 렉 졸죠.
아이템 없어.
얼마나 이상해.
너도 아이템 없지?
고마신쿵.
나무. 던져가.
아, 진짜 때리, 아!
아!
아, 렉 졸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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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테라. 아니, 렉이 너무 감. 렉 안
너 왜 시야가 어두워? 내가 엄청 밝은데. 안 돼, 먹지 마.
아니, 아니, 거기 상자 털, 털어서 죽었다니깐요.
가지 마.
아, 진짜.
<laughs> 같이 가야 돼.
아, 어, 십오 분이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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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일 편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